미국 영화 속 아내 특징.
예예.
여보, 제발 조금만 있으면 범인을 잡을 수가.
범인 잡으려 하지 말고 당신 딸 등교할 때 손이나 잡아.
헉, 제발 한 번만 내 말 좀 들어줘.
안 들을 거야.
제발.
들으면 설득될 것 같거든.
헉,
난 다른 사람이랑 결혼했어.
그렇지 않아.
내가 알던 사람은 절대 우리 딸 옆반 친구 생일 파티에 늦지 않았을 거야.
힝. 아, 여보, 또 늦어서 미안. 내가
How many times, John?
하,
내가 다른 건 다 눈 감아줄 수 있는데 밥 먹을 때 지각하는 거? 남편이 그게 맞아?
미안해. 사람들
Mommy, I'm tired.
아니야, 들어가, sweetie. 너그 방 들어가.
이 아저씨는 누구야?
하,
맛있게 드세요. 아니야, 한 번만 내 얘기 들어줘. 내가 당신 친구랑 잔 거는 당신이 죽길 바래. 당신이 죽은 줄 알았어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돌아왔으니 좋다. 그래, 알겠어. 당신이 4시간 동안 고문당하고 뭐 팔도 잘렸어. 그래, 근데 내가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You will never understand. 우리 딸 피아노 연주에 혼자 갔어. 혼자.
헐.
어쩌라고 그래. 세상을 지키지 말고 우리 가족이나 지켜. 당신이나 연쇄살인범이나 똑같은 사람이야. <laughs> 이거 맞아?